네, 지난주 월요일부터 에코프로비엠 관련해가지고 좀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차전지 업종들은 지금 쳐다도 보지 마라. 작년부터 계속 손절하셔라. 지금이 제일 비싼 구간이다. 근데 지금도 저는 그 생각은 유효한데 약간 기술적으로 한번 이차전지 구간대를 공략하는 타이밍이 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전히 저는 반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노스볼트가 파산한 것도 어떻게 보면 치킨 게임으로 인해서 하나 두 개 기업들이 떨어져 나가고 있는 거고, 다만 가장 큰 이차전지의 적은 중국입니다. 중국 기업들이 사실상 시장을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기업들과의 싸움이 중요한 거지, 뭐 유럽 기업들 이런 것들은 사실 신경도 쓰는 주체가 아니었고요. 그리고 보조금 폐지 관련해가지고 트럼프의 머릿속이 정확하게 우리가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보조금을 폐지할 수도 있고, 네, 안 할 수도 있어요. 뭐 일각에서는 계속 이거 폐지 못할 거다, 네, 트럼프도 사실 힘들 거다라 얘기하고 있는데 그건 트럼프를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트럼프는 보통 이제 어, 인터뷰 같은 거 뜨잖아요. 참모진이랑 회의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바로 얘기합니다. 바로 얘기하고 그걸 바로, 바로 밑에 참모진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떤 질문이 나왔을 때 인플레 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아, 우리 폐기할 겁니다. 이게 나올 수 있는 게 트럼프란 말이죠. 이렇게 되면 이차전지 종목들이 한 번 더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들 생각하더라도 하더라도 지금 구간대가 왜 나쁘지 않냐고 말씀드리냐면은, 자, 이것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어, 에코프로비엠을 포함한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대부분의 이런 목표가들이 엄청나게 하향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나온 리포트예요. 지금 상상인에서 십사만 원, 네, 십사만 원 지금 오천 원인데 십사만, 십사만 원을 지지했습니다. 기존의 다른 그래도 기업, 그 증권사들은 십칠만 원, 십육만 원, 이십만 원대도 아직 남아있고, 네, 뭐 엔에이치 같은 건 아직 이십사만 원대도 있는데 완전히 이십만 원대가 깨져버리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지금 시장에서는 이차전지의 이런 다운 사이클이 조금 더 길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난주 월요일날 추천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 할 때 물려도 사야 돼. 그러니까 물려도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베팅해야 되는 구간인데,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네, 지금 육십월선에 도달을 했습니다. 육십월선에 도달을 했어요. 기술적으로 가장 강력한 구간. 네, 가장 강력한 구간대에 지금 도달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거든요. 육십월선에 이제 도착했고 월 구간 단위로 삼십 퍼센트를 한 방에 다운이 나-, 나왔습니다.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보통 이제 삼십 퍼센트씩 이제 딱 주가가 떠, 조정이 나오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회생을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주가의 움직임이 나와요. 왜냐면은 이미 너무 역배열로 그냥 주가가 쭈르륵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주가 자체의 장기적인 추세는 이미 바닥이 나온 거라 생각되고, 요 아래 이제 십만 원이거든요. 십만 원은 말 그대로 에코프로비엠이 이차전지 탄력을 받기 그냥 전 가격이랑 똑같습니다. 네, 에코프로비엠이 월, 어, 뭐 육만 원부터 출발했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폭등이 나온 거는 이천이십삼 년도 거의 한 육, 구만 원 구간대부터 폭등이 나온 거기 때문에 충분히 요 구간대에서의 단기적인 반등, 저는 바닥을 좀 다졌다고 기술적으로 생각이 돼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산업 사이클이랑은 별개로는 최근에 기관 연기금들 들어오는 거, 그런 거 본다면은 충분히 여기서 한두 차례 정도 탄력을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양면성이에요. 그리고 어 그냥 시, 지금 십삼만 원짜리니까 한 세네 개 정도만, 네, 세네 개 정도만 일 차적으로 사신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나와서 떨어지면서 다시 십이만 원을 갑니다. 에코프로비엠이 다시 십이만 원을 가더라도, 네, 부담, 부담되는 가격이 아니에요. 십이만 원 다시 가도 마이너스 십만 원이 십 퍼센트면 없죠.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안에 구간대에서 뭐 하면은 마이너스 뭐 삼만 원 정도로 이게 손절이 가능하잖아요. 지금 구간대에서. 그러니까 저는 마이너스 삼만 원 구간대로 만약에 이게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다시 이십만 원까지 끌어올려질 텐데, 주가 자체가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충분히 좀 메리트 있는 가격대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번 한 두세 주 정도는 공략을 해봐야 되지 않나. 그냥 물려도 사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대가 지금 요 구간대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이, 삼 주 정도, 두 주에서 세 주 정도 사신 다음에 이십만 원 구간대 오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거든요. 그럼 손절 라인 거기서 잡으면은, 네, 한 이, 삼만 원이면 손절할 수 있는 거니까 부담도 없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공략을 해봐야 되겠다. 좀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어, 됩니다. 그래서 동의하시면은 어, <laughs> 한번 공략해보시고, 동의 안 된다, 아, 나 이차전지 나 별로 안 좋아해. 저도 이차전지 욕을 맨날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약간 물려도 사야 되는 구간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